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오클랜드와 웰링턴 일부 지역 집값이 매주 $2,000씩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투자자들에게 밀려 집을 사지 못한 첫집 구매자들은 실망감으로 지쳐가고 있지만 주택 소유주들과 투자자들의 자산 가치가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코어로직 주택가격 지표에 따르면 11월 말 기준 전국의 평균 주택가격은 76만 9,013달러로 작년 대비 9.2% 상승해 매주 $1,249 정도 오른 셈입니다. 오클랜드의 평균 가격은 11월 말 기준 111만 5,955달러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7.5% 올랐습니다. 오클랜드에서 집값이 가장 큰 폭으로 오른 지역은 허윅, 파쿠랑아를 포함한 동부 마누카우 지역으로 올해 11월 124만 9,379달러로 작년 말과 비교해 9.9% 상승해 매주 $2,173씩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웰링턴 중심 지역들의 평균 주택가격도 작년 73만 5,507달러에서 올해 11월 83만 4,885달러로 13.5% 상승해 한 주에 $1,911씩 올랐습니다. 전문가들은 중앙은행이 내년 3월부터 주택담보 비율인 LVR 재도입을 하더라도 집값 하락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이며 12월 주춤하던 열기는 3월 전에 집을 사려는 수요로 인해 1월, 2월 주택시장이 다시 달아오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어려움이 많은 금년에 다가오고 있는 여름 휴가 기간 동안 수많은 키위들은 여행이나 해변 등을 찾아 떠날 예정이지만 아직 COVID-19과의 전쟁이 끝나지 않았다고 하며 보건 관계자들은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여름을 맞이하면서 Make Summer Unstoppable이라는 새로운 캠페인을 펼치며 코로나 대비 기본 사항들을 잊을 경우 이번 여름의 휴가도 즐길 수 없을 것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크리스 힘킨스 COVID-19 대응부 장관은 최근 미국을 비롯해 방역 선진 국가들에서도 제3의 파도가 다시 일고 있다고 하며 뉴질랜드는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이러한 캠페인은 지난 주말 동안 에어 뉴질랜드 승무원과 국경 격리시설에서 더 많은 확진 사례들이 나타나면서 경각심을 유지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여름 휴가 기간 동안 조사에 응한 응답자의 80% 이상이 뉴질랜드 국내 여행을 할 것으로 한 조사 결과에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가장 선호하는 여행 방법으로는 캠퍼밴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매년 여행 및 관광의 예약과 정보를 제공하는 웹사이트 캠퍼블에서 진행한 조사에서 응답자의 58%는 이번 여름을 이용해 뉴질랜드를 더 여행할 좋은 기회로 본다고 응답했습니다. 응답자의 54%는 코로나 사태가 없었다면 해외여행을 했을 것으로 답했으며 44%는 그렇지 않은 것으로 응답했습니다. 한편 응답자의 55% 정도는 국내 여행을 캠퍼밴으로 할 예정이라고 응답했으며 18%는 친구나 가족들과 함께 지낼 것으로 답한 반면 13%는 에어비앤비나 베치하우스에서 머물 계획이고 9%는 텐트에서 지낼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격리 없는 여행 자유화 논의가 지난 주말 다시 거론됐으며 뉴질랜드와 쿡 아일랜드 정부는 우선 3월 말 이내에 허용하는 데 합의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쿡 아일랜드의 마크 브라운 총리는 TVNZ 원뉴스를 통해 양국 간의 자유로운 여행을 위한 1차 합의 날짜가 이번 주 확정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헤럴드지는 내년도부터 뉴질랜드와 라로통가를 운행하는 새로운 항공사 퍼시피카 에어가 매주 2, 3회 운항이 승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크리스 힙킨스 코비드-19 대응부 장관은 호주와의 여행 자유화는 아직까지 애매한 상황이라고 말하며 허용에 앞서 양 국가 간의 비상시 대응 조치에 합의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항공 운항이 줄어들면서 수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출업자들에게 반가운 소식입니다. 정부는 우선 내년 3월까지 International Air Freight Capacity 계획을 연장하면서 화물 운송에 대한 지원을 계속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의 지원 연장으로 주당 60편에 이르는 화물 항공기에 대한 보조가 이어지게 됐습니다. 새로운 지원 연장 합의에는 에어 뉴질랜드를 포함해 캐세이 퍼시픽, 차이나 에어라인스, 말레이시아 에어라인스 등이 포함되며 다른 항공사들도 협의 중입니다. 뉴질랜드는 전국적으로 이번 주 내륙 지방은 최고 30도까지 이르면서 맑고 뜨거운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73원 14전, 한국에서 보낼 때 780원 87전, 한국에서 받을 때 765원 41전입니다.